근데 여기 술 취한 여자의 유형으로 술에 물타기? 이런 사람이 진짜 있어요?
술을 버리는 사람들은 있죠. 마시는 척하면서 입으로 뱉는 사람도 있고.
음료수 빈통에다가.
이렇게?
물 먹는 척하면서 이기려고.
아, 진짜?
아, 야, 그거
야,
남자 이기려고.
대박이다.
대박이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술이에요.
예, 이건 물이고.
이게 술이면은 이렇게 해서
물.
아, 그렇지. 이렇게 한 거지.
근데 이게 왜냐하면
아니 근데
뱉는 거지.
이게 스테인리스 컵은 안 보이잖아요.
병에다가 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아니, 그냥 컵이라고 치면.
내려가는 게.
그치.
근데 정말 정정당당한 걸 좋아하는
컵이면 예.
어.
해병대 출신 친구가 있어요. 술 먹을 때 특히 정정당당한 걸 좋아하는 친구인데 술자리가 있다가 먼저 일어나서 나갔어요.
응.
근데 자기 물인 줄 알고 먹었는데 술이 가득한 거야.
아, 그동안 계속 뱉었던 거구나.
야, 이거 우리가 당한 거다. 그래서 막 진짜 나라를 잃은 사람처럼 속상해하더라고요.
아, 하긴 근데 술자리에 억지로 먹이는 사람이 있으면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술 억지로 먹이지 맙시다 좀.
분위기 깰까 봐도 그런 걱정하는 분들.
응.
예, 나쁜 사람들.
아, 그럼요, 그럼요.
예, 못하는 사람들도 왜 먹여?
근데 그럼요.
아까운 거를.
근데 간혹 이제 먹이고 싶을 때가 있죠. 어떤 때냐?
아니
분명히 술을 잘 먹어요. 좋아해요.
어.
근데 여자가 없으면 절대 술을 안 먹는 이런
아,
아,
친구들이 있어요.
김종민.
어? <laughs> 아, 그래?
아니, 그렇게 술을 싫어하는 애가 자기 술 자기가 따라 먹더라고. 깜짝 놀랐어.
아, 여자가 있으니까.
아, 그럼.
어.
아우, 더워. 그래서 이렇게.
그럼 이렇게 아우 더워 하면서 이렇게 배 까고 막 이렇게.
아우, 싫어.
뭐 작업할 거면 뭐 술로 작업할 수 있는 방법 많잖아요.
네.
전 게임으로 많이 했거든요.
게임.
게임?
게임, 예, 술 먹는 게임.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한쪽으로 다 몰려. 이 사람 걸리게. 친구들한테 좀 넣어달라고 하고.
아,
아, 짜고.
예, 그리고 술 먹는 게 만약에 맥주병 있다면 빨대 하나 넣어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쳐보면 마실 때 한 번에 쑥 내려가거든요.
어.
그래서 그렇게 한 번만 먹이면 game over죠. Game over.
진짜 악마 같은 애다.
아니, 근데 게임을 하면서 술 먹는 건 참 저는 그런 건
안 해봤구나. 재밌어요.
아, 진짜 재밌어요. 진실 게임.
진실 게임.
진실 게임.
왜냐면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 자리면 아니면 호감 가는 사람 있다면 진실 게임으로 다 풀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이렇게 서사가 있는 게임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술자리에서. 아예 단순한 게임이든가 아니면 막 이렇게 도둑잡기나 아니면 전기 보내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양쪽으로 손잡고.
아, 전기 게임 나 진짜 잘했는데 어렸을 때.
저도. 저 진짜 완전 완전 포커페이스나.
진짜 잘했어. 안 받았는데 받은 척, 막 이렇게 하고 그런 것들이 전기 게임이
아, 재밌어. 전기 게임 재밌어.
그래, 다음에 우리 마실 때 하자.
진짜 재밌죠.
하자.
근데
진짜 유치하게 네 명이 마녀사냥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게 아무튼 막 그 속이는 재미가 있죠.
쟤네 뭐 하는 뭐.
속이는 재미가.
예, 속여먹는 재미.
자, 내가 누른다 이러고 억 하고 뭐 그러면 저쪽에서 너무 세게 누르지 마 뭐 이러면서 누가 딱 막
제일 빨리 취하는 게임 훈민정음 게임이죠. 하면 안 되는 거를 정하는 거예요.
훈민정.
자, 숫자 말하면 안 되고 영어 말하면 안 되고
아.
아, 진짜 이거.
뭐 한 세 가지만 해본다고 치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마시기 전에 이렇게 두 번 치고 먹는 거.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하면은 와 걸렸다 아 씨, 그냥 먹어. 그럼 또 에.
<laughs> 그렇죠.
진짜 한 30분 만에 사람이 죽어나갑니다, 진짜로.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네,
그렇죠. 자, 뭐 이거는 그린 라이트입니다. 근데 저희 생각은 그렇지만 만나려면 남자친구랑 정리해라.
네, 얘기하세요. 그래.
우리 한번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한번 만나보자. 뭐 그럼 되죠, 뭐.
그럼. 자, 다음 그린라이트 사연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구에 거주하는 평범한 여성입니다. 집 근처에 제가 매일 가는 커피숍이 있어요. 체인점 말고 그냥 개인이 운영하는 거예요.
강남에 사는 여성이래잖아.
원래 친구들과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왔었는데 3주 전부터 저 혼자 매일 오고 있답니다. 그런데 제가 혼자 오기 시작하면서 커피 사이즈를 업그레이드 해주더라고요. 스몰에서 라지 사이즈로요. 스몰 시켰는데 라지 사이즈가 나오길래 처음엔 잘못 주신 줄 알고 저 스몰 시켰는데요 했더니 네, 그냥 큰 걸로 드렸어요 라고 시크하게 대답하시더군요.
자기가 라지라는 걸 과시하는 거야.
그래서 별 생각 없이 고맙게 먹었어요. 괜히 얻어먹는 느낌이 들어서 한 번은 라지 사이즈를 시켰어요. 그랬더니 스몰 값으로 계산하고 라지 사이즈를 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 날엔 아메리카노보다 비싼 라떼를 스몰 사이즈로 시켜봤죠. 역시 또 라지를 주더군요. 라떼보다 더 비싼 마키아토를 시켜도 라지로 바꿔주고요. 카페 안에 다른 손님을 보면 다들 스몰 마시고 있어요.
사연 제목 라지남이에요, 라지남.
저 혼자만 라지 사이즈. 그리고 추운 날엔 이런저런 말도 없이 그냥 제 의자 옆에 무릎 담요를 놓고 사라져요. 이 카페는 장사도 잘 되는 곳이라서 한 잔 시켜놓고 세네 시간 죽치고 앉아있는 저 같은 손님은 정말 도움 안 될 텐데 저 이렇게 계속 얻어먹고 있어도 되나요? 이분 왜 이러시는 거죠? 단순히 영업인가요?
이 단순한 호의를 관심의 표현으로 오해를
네.
그럼, 예.
해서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아니면은 진짜로
확대 재생산 시키는 거지 머릿속에서.
지금 맞다, 우리 그때 그 순진한 라떼 아트 사장님 있었잖아요.
아, 우리 도매상골 아저씨.
예.
그 여직원이 까똑 프로필에 어제 제가 한 라떼아트 사진을 올린 거예요. 프로필 사진이란 거 그렇게 쉽게 바꾸는 거 아니잖아요.
아, 아닙니다, 아버님.
이거 그린라이트 맞죠?
강성범 씨가 옛날에 하던 근데 그 다음날 까똑 사진에 정말 의미 있는 걸
했던 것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근데 라떼 아트 사진이 올라온 거야.
아, 그분이 계속 이렇게 라지 사이즈를 주는 거 아니냐?
예. 그러다가 그 담요를 찍어서 올리면 또 <laughs> 내가 줬던 담요를 찍어서 올렸던 것이었습니다.
저도 단골 다니는 커피숍에서 그 사장 남자거든요. 저한테 무조건 업그레이드 주거든요.
이태원이죠?
해방촌. 예.
해방촌. 이태원에 게이들이 많아요.
이 물장사는 그 양 차이에서 가격 차이가 거의 안 나잖아요.
예.
그건 충분히 영업으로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모르겠어요.
가격 차이 안 나요.
아니 그래도 아니야.
애매해.
저는 그린 라이트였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본인이 난 라지다. 아 진짜 난 큰 사람이다 정말.
진짜 유치하다. 본인이 라지기 때문에 라지로 바꿔주면서 이렇게.
의미심장하게. 아니 그러니까 나는 뭐 가슴이 넓은 배포가 큰 사람이다. 뭐 이런 거를.
전 2XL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좀 이렇게 <laughs> 아니면 좀 다른 걸 좀 시켜보는 건 어떨까요?
네.
좀 비싼 거를.
아니면 거꾸로 얄밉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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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0원 해주세요. 뭐 이렇게. <laughs> 진짜 재수없게. 그런데도 남자가 이렇게 웃으면서 받아주면
이게 소규모 카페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커피 전문점에서 아르바이트 뭐 누가 있는데 근데 그 사람이 나한테만 계속 그런다.
왁자지껄한데
그거는 정말 뭐 그건 100%인데 카페 주인이 뭐 이렇게 되게 자주 오는 분한테 이렇게 이 정도 하는 거는 물론 비호감은 아니고 그냥 느슨한 호감 정도겠지.
분명하죠. 맞아.
뭐 이렇게 그린라이트까지는.
그러면 좀 그래요. 좀 그런 건 그렇다.
그러니까.
아, 근데 이 여자분이 마음에 있으니까.
좀 기다려보세요. 네, 너무 급하게 액션 취했다가 괜히 민망해지는 상황이 올 수 있으니까 뭐 계속 잘해주면 언젠간 뭐 <clears throat> 오퍼가 오겠죠. 뭐 혹시 뭐 맥주 한잔 하실래? 뭐 전화번호 뭐 이런 게 있겠지.
아니면은
그리고 지금 이 여자분이 사연을 보낸 이 이유는 제가 보기엔 그냥 완전 반대쪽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자기는 지금 여기 커피 맛이나 이런 게 분위기가 좋아서 계속 가고 싶은데 좀
부담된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부담스럽다.
예.
예, 뭐 별로 부담 안 느끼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만약 부담스럽다 하면은 그냥 부담 느끼지 말고 그냥 가셔도 되고, 만약에 좀 호감이 있다 그러면은 나중에 한번 맨날 이렇게 제가 뭐 이렇게 신세만 지는데 갚을 기회를 한번 주셔야죠. 뭐 이렇게 좀 접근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아요?
마음에 있으면.
마음이 있으면. 자, 예.
마지막 그린라이트.
안녕하세요. 동안소리 나름 많이 들어본 자타칭 베이글녀입니다. 저희 회사에 저랑 동갑내기 남자 직원이 있는데요. 동갑이다 보니까 친하게 지내면서 밖에서 밥도 한 두세 번 먹었습니다. 하루는 출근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그 남자 직원이 주말 내내 축구를 해서 그런지 너무 피곤하다 하면서 자기 허벅지 진짜 단단한데 한번 만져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콕콕 찔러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찔러가지고 어떻게 하냐고 잘 좀 만져보라고 하더라고요. 속으로 저는 이렇게 찔러봐도 다 안다 생각했지만 왼손으로 덥석 허벅지를 감싸봤습니다. 그랬더니 계속 단단하제 단단하제 내가 좀 괜찮긴 한다 이러더라고요.
귀엽다.
근데 이런 상황이 정확히 3번 반복됐습니다. 근육이 저번보다 더 발달한 것 같지 않나 이러면서요. 그때까지는 남자 직원한테 별다른 생각이 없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 제 옆에 상사가 그 직원이랑 사귀는 거 아이가? 묻는 겁니다. 전 아니라고 했지만 둘이 하는 짓이 꽁냥꽁냥거린다면서 사귀는 거 아니면 어떻게 그러냐고. 또 여기서 끝이 아니라 옆 팀에서도 그 친구가 직접 사귄다고 했다네요. 마침 그 친구가 들어오길래 우리 사귀냐 했더니 농담이지 하는 겁니다. 저희는 회사에서만 친한 거지 밖에서는 일체 연락도 안 하고 퇴근과 동시에 관심 밖이거든요. 이거 그냥 office wife husband 사이인가요? 아니면 희미하긴 하지만 그린라이트인가요?
우리 과의 남자는 아니에요, 분명한 건. 허벅지를 만져보라고 세 번 얘기하는 건 너무 유치한 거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 좋아하는 여자여도 너무 유치한 거고 안 좋아하는 여자한테 막 만지라 그런 건 좀 이상한 거고.
그러니까 그냥 유치한 사람인 것 같아. 그렇죠?
난 지금 내 허벅지 이렇게 만져보고 있어요.
형 너무 가냘퍼 보여요.
점점 가늘어져요.
혹시 만져봐 주세요.
어우, Sung si kyung.
어유,
돌덩이, 돌덩이.
건드리지 마요.
그래. 허지웅 씨도 이제 운동 시작했다는 얘기가 있던데.
네, 운동.
뭐?
무슨 운동이에요?
PT.
야, 허지웅이 몸까지 좋아지면 이건 거의 여포에게 적토마를 주는 거예요.
허지웅이 살찌면은 이상한데.
그래서 막 몸 키우는 운동이 아니라 이게 체력 하는 그런.
체력.
쫄깃쫄깃하게. 아, 근데 여자분 말투 너무
이 얘기 때문에.
아, 나 뭐 이혼 생존기로 연결했으면 좋겠어요, 여자분.
귀엽다.
베이글녀이면서 그런 사투리 쓰는 게 진짜 무너져.
그러니까 베이글이란 말은 누가 처음 썼을까? 베이글 거꾸로는 뭐예요, 그러면?
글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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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베.
아니 그러니까 베이비 페이스의 glamorous잖아요.
아니 말고 의미가.
근데 그게 아니라 노안의
올드 스키니야 뭐야?
뭐, 그 뭐라고 불러요, 저거 진짜?
글래머 반대로 뭐죠?
뭐 스키니한 거지 뭐.
마르다고?
뭐라고 영어를 나한테 물어봐.
아니 영어 말고, 아니 영어 말고 한국말로.
아스팔트.
에? 뭐라고요?
뭐라고요? 아스팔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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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카메라 감독님.
아스팔트.
아, 감독이 너무 놀랐어. 아니 이렇게 하고 있다가
아니 깜짝아.
아스팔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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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스팔트, 아스팔트 이것도 아니고 아스팔트. <laughs>
제작진 전체가 이상한 팀인 것 같아요.
보다가 뭐 우리가 좀 헷갈려가지고 잘 모르는 게 있고
예.
예,
가감없이 얘기해
그러면은 얘기해
자유롭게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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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근데 참 사투리 맛깔나게 쓰는 사람 참 좋아요.
좋죠. 전라도는 전라도대로, 경상도는 경상도대로, 제주도는 잘 못 들어봤어요.
못 알아듣죠? 힘들죠? 제주도 가고 싶다.
제주도 집을.
아, 제주도가 갑자기
떠나요 제주도를 노래를 했는데 제가.
고등어회.
아, 이상한 외국인이야. 고등어회를 좋아하다니.
작살 작살.
작살.
진짜 맛있어. 위치 어딘지 정확히 기억 안 나지만 먹물라면도 나와요.
먹물라면?
문어 먹물로 만든 라면.
우리 셋 다 모르고 혼자 알고 정말. <laughs>
물질도 해보지 않았어요.
해녀 자격증 있는 거 아니야?
아니 <laughs> 근데
홍삼.
맛있겠다.
전복 자연산 파는 데 있거든요. 이만해요, 전복이. 그거를 슬라이스 썰지 않고 깍둑 썰기로 이거 먹으면 그냥 딱딱 소리 나는 막.
예.
뭐 찍어 먹어? 뭐 찍어 먹어? 뭐 찍어 먹어?
연기가 다 과장이야, 이 형은.
기름 소금, 참기름.
기름. 초장 안 찍고.
초장 안 찍고.
아, 그럼요. 초장은 지우개 찍어 먹어도 초장 맛 나죠.
그래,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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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초장은 찍어 먹으면 안 돼요.
어.
신문지 찍어 먹어도 초장 맛이 나고.
그래.
어떤 소리가 난다고?
딱딱 해가지고.
자, 돌아와 보면
우리 아스팔트 얘기하다 회 얘기한 거야, 지금?
네, 거기서 멈췄어, 우리가.
근데 그냥 완전 되게 장난치는 그런 캐릭터인 거야, 남자가. 그리고 호감 있는 여자한테 어떻게 저렇게 해. 내 허벅지를 만져봐. 뭐 이러면서.
그럼 그 호감 없는 여자한테 그렇게 해?
아니, 세상이 사귀고 싶은 여자, 사귀기 싫은 여자 두 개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뭐 그냥 편하게 지내는 직장 동료인 거지.
아, 근데 베이글인데 저는 뭐 그 정도면 허벅지가 아니라 그냥 그린라이트가 여기저기서 쏟아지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아, 그럼요.
자, 그린라이트를 켰는데 저희가 좀 도움을 또 받아봐야죠.
네, 자, 오늘은 어디로 나가 있을지 궁금합니다. 연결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아, 고대야?
고대야, 고대.
아, 거기 어디예요? 아, 고려대학교구나.
고대. 저번 주에 연세대학교 있거든요. 잘한다, 잘한다. 그래, 그래. 자, 노란 운동화, 노란 운동화 나와보세요. 노란 운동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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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FM 한번 할까요, FM?
FM? 안녕하십니까? 민정 고대!
에이!
제 이름은 김경리! 당차게 인사드립니다.
고대 스타일.
예.
일주일 뒤에 고무신 되는 김경미입니다.
남자친구 사귄 지 얼마 됐어요?
367일이요.
기다릴 거예요?
당연하죠. 아!
저기 남자친구 앞에서 일부러 초창기에 취한 척 한 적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엄청 취한 척해서 남자친구가 저희 집까지 데려다주게 됐는데, 그래서 남자친구가 취해서 자는 줄 알고 막 뽀뽀하고 막 <laughs> 자는 척해서 남자친구한테 사기 전에 뽀뽀 받았어요. <laughs>
야, 그렇군. 또 다른 사람 나.